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치는 배추김치를 비롯해서 200여 가지 종류가 있다. 설악산을 비롯해서 단풍이 아름다운 산이 많다. 나를 비롯해서 우리 가족은 바다 여행을 좋아한다. 우리 오늘 을 비롯해서 공부해요. 을 비롯해서 1. 대표적인 것을 예로 들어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김치는 배추김치를 비롯해서 200여 가지 종류가 있다. 을 비롯해서 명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을 비롯해서. 받침 없어요? 를 비롯해서. 명사, 언니, 언니를 비롯해서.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비롯해서. 학생, 학생을 비롯해서. 한국 사람, 한국 사람을 비롯해서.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 보기. 나나 씨는 바다 여행을 좋아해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가족은 바다 여행을 좋아해요. 1. 요즘 너무 더워요. 요즘 너무 더워요. 요즘은 8월을 비롯해서 6월, 7월도 아주 더워요. 2. 식혜, 유과 알아요?
식혜, 유과 알아요? 네, 약과를 비롯해서 한국 전통 간식이 유행이에요. 3. 입장료를 안 내도 돼요? 입장료를 안 내도 돼요? 이번 달에는 평일을 비롯해서 주말에도 무료입니다. 4. 모두 다 외국 학생이에요? 모두 다 외국 학생이에요? 네, 베트남 학생을 비롯해서 외국인 학생이 많아요. 5. 문화체험은 누가 신청할 수 있어요? 문화체험은 누가 신청할 수 있어요? 아이를 비롯해서 어른도 신청할 수 있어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토픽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토픽 시험은 읽기를 비롯해서 쓰기도 잘해야 해요. 쓰기는 너무 어려워요. 초급을 비롯해서 중급 어휘와 문법도 공부해야 해요. 다시 읽어요. 토픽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토픽 시험은 읽기를 비롯해서 쓰기도 잘해야 해요. 쓰기는 너무 어려워요. 초급을 비롯해서 중급 어휘와 문법도 공부해야 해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토픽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쓰기는 너무 어려워요.
다시 이야기해요. 토픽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쓰기는 너무 어려워요. 우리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토픽 시험을 잘 보고 싶어요. 쓰기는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요즘 한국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소방관을 비롯해서 경찰관, 공무원, 모든 사람들이 애쓰고 있어요. 우리 오늘 을를 비롯해서 공부했어요. 1. 대표적인 것을 예로 들어 이야기할 때 사용해요. 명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을 비롯해서. 받침 없어요? 를 비롯해서. 설악산을 비롯해서 단풍이 아름다운 산이 많다. 약과를 비롯해서 한국 전통 간식이 유행이에요. 토픽 시험은 읽기를 비롯해서 쓰기도 잘해야 해요. 초급을 비롯해서 중급 어휘와 문법도 공부해야 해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